자, 이번 시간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부흥고등학교, 그죠? 모둠 활동지라고 부르는 뭐요? 학습지 일곱 번째 마지막 문제인데 수열 파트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등차 수열 에이엔. 아하, 쉽다. 그지? 자, 여기 요 상을 보게 되면 일단 에이에이, 이에이 더하기 여기는 칠이니까 여기는 빼면 오디는 십육이라고 하는 첫 번째 식이 나오고요. 여기 있는 얘를 A 플러스 여기 있는 이디가 칠이죠. 세 번째 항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연립해서 풀어요. 음, 연립해서 풀게 되면 이를 어, 하게 되면 여기 있는 D가 이, A가 삼 이렇게 나오겠죠. 오케이, 확인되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열 번째 항, 그럼 여기 있는 얘는 바로 가보죠. 뭐 여기 있는 첫 번째 항 기준에서 아홉 번 공차를 다 하면 되겠죠. 자, 여기다 삼, 여기다 이를 대배요. 그래서 삼 더하기 십팔, 답은 뭐가 됩니까? 이십일. 요렇게 하면 일 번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을 가볼게요. 바로 옆에 있죠. 그죠? 자, 공차가, 가만히 있어봐라. 자, 여기는 공차가 정수 조건이 발생한다 이 말이겠지. 정수. 자, 등차 수열이에요. 자, 여기 요 부분을 보게 되시면 에이사가 영이다 라는 걸 눈치채면 좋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얘가 지금 이에이 더하기 등차 중항을 통해서 에이사는 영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 얘를 육디는 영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삼디는 영이다. 결국 A 네 번째가 네 번째 항이 영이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물어보는 게 아홉 번째 항을 물어보는데 이 조건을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되겠나요? 그러면 경우의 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 봐봐 보세요. 자, 여기 있는 얘가 어, A 네 번째, 여기 있는 에이 삼, 여기 있는 에이 투, 여기 있는 에이 원, 여기 있는 에이 오, 에이 육이라고 보게 되면 우리가 여기 있는 얘를 기준해서 이게 영이잖아요. 그죠? 공차를 계속 우리가 더해 갈 거니까 여기 얘가 이게 D가 되고요. 이게 이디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이디, 마이너스 삼디라고 요렇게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D에 대해서만. 근데 여기 있는 이 D가 플러스일 때와 마이너스일 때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공차가 정수라고 얘기를 했지 양수, 음수는 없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첫 번째로 이제 해석을 할 때 공차가 플러스일 때랑 공차가 마이너스일 때로 나누어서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이겠죠. 자, 여기 있는 요 상황 절대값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오케이. 그냥 공차가 이게 플러스라 그러면, 공차가 플러스라 그러면 여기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있는 에이 원 더하기 여기 있는 절대값, 이 절대값 먼저 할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절대값 지우고 당황스러워하지 말고, 자, 여기는 에이 원이죠. 저한테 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 있는 요 부분이 마이너스가 나올 거니까 삼디가 될 거고, 여기 얘는 마이너스 삼디가 되니까 어, 이건 영이다 이 말이겠죠. 왜냐고 하면 여기 있는 이게 공차가 얘가 마이너스란 얘기니까. 그죠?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란 얘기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결국에는 요 남아있는 요 부분이 뭐가 되면 요 부분만 살아남겠죠. 즉 여기 있는 네 번째 항까지 전부 다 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에이 오 절대값, 여기는 여기 에이 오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절대값 에이 육 플러스 에이 육만 이거 의미를 가진 거죠. 앞에 있는 건 전부 다 영이 될 거니까 일부터 사까지가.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플러스로 그대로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 여기 있는 A도 A 다섯 번째 항도 두 개, 여섯 번째 항도 두 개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삼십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약분을, 아, 약분해. 어, 그래, 아무튼 나누면 여기 있는 다섯 번째 더하기 여섯 번째 항의 합이 십오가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디 이 디라고 뒀잖아요. 그럼 디 이 디는 십오니까 D가 뭐가 나요? 오, 깔끔하게 정수 맞죠? 그래서 답은 일단 구했어요. 답은 어떻게 되느냐? 자, 아홉 번째 항을 물어봤으니까, 자, 여기는 아홉 번째 항이 네 번째 항을 기준으로 해서 봐요. 왜냐하면 네 번째 항이 영이니까. 공차를 다섯 번 더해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는 얘가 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잡아 이렇게 되면 대입하면 이십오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유가 되면 여기 있는 이게 A가, 어, D가 마이너스일 때도 우리가 상황을 좀 한번 보죠. 그러면 여기 있는 D가 마이너스일 때는, 자, 여기 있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이게 지금 뭐가 돼? 플러스가 나오고, 그죠? 여기 네 번째 항이 얘가 영이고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라는 값을 가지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또 첫 번째를 또 보는 거예요. 여기 첫 번째를 보게 되면 얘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면 여기 있는 에이 원 또 두 개, 아까 우리가 앞서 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에이 투도 두 개, 에이 쓰리도 두 개, 여기 있는 얘들은 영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삼십이니까, 자, 여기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가 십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최초에 여기 놓은 게 여기 있는 얘가 이런 식으로 놓은 거죠. 그죠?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육 디, 이게 지금 십오니까 여기 있는 D가 뭐가 나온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 즉 여기 있는 정수가 아니게 되죠. 이게 정수가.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 여기 있는 요 주어진 식을 요렇게 정의를 했을 때 구하는 과정이다. 자, 먼저 밑에 있는, 어, 여기 있는 제가 옆에다 옮겨놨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가나다. 먼저 n에 관한 식, n에 관한 식, k에 관한 식이에요. 자, 가볼게요. 자, n에 관한 식이죠. 자, 여기 있는, 음, 가가 여기에 최초에 등장하게 되는데, 자, 여기 있는 n 팩토리얼분의 에스엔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주어진 위를 보게 되니까 이게 어떤 조건이 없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얘는 어떻게? 여기 요 문제 조건, 여기 있는 얘를 보시는 거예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요 부분이 앞에서 지금 여기다가 이게 지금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일이라고 얘기를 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잘 보세요. 여기는 얘를 보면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변수가 이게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요거 대신에 여기 있는 얘가 n factorial 분의 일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두 개를 빼게 되니까 이게 지금 요란 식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라는 건 여기 있는 n 플러스 일 factorial을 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여기에다가 n 플러스 일을 곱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얘가 n 플러스 일의 factorial로 통분이 될 거고, 여기 분자를 보게 되면 일 마이너스 얘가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여기 있는 마이너스 n, 아하, 마이너스가 튀어나가서 n에 관한 식, 여기 있는 얘가 에프엔이 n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게 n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를 보면 되겠죠. 이제 나를 보게 되시면, 자, 이거는 그대로 계산을 하면 돼요. 여기는 얘가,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스엔, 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n이 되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일을 여기, 여기에다가 대입하는 거죠. 그럼 여기는 n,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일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 마이너스를 요렇게 좀 옮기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렇게 옮길게요. 자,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 두 개를 곱하죠. 그러면 nn 플러스 일, 오케이. 자, 곱하면 마이너스 n제곱, 여기다 곱하게 되면 합차에서 어, 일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죠. 음, 쏘리. 자, 여기 있는 얘가 부호를 제가 틀렸네요. 자, 여기는 에스엔이 지금 뭐가 되냐면 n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n 바로 옮기고, 자, 마이너스를 여기 있는 얘를 안 적었네. 이 n 마이너스를 넣으면 n이 되고요. 이 마이너스가 있어서 얘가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n 마이너스 일 요런 상황입니다. 오케이. 자, 가볼게요. 요도 곱하면 nn 플러스 일. 오케이. 자, 곱하면 마이너스 n제곱 곱하면 합차해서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nn 플러스 일분의 쇽쇽 나가니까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나가 지금 이 지엔이라고 하는 게 이 마이너스 튀어나가서, 그죠? 여기 있는 얘가 튀어나갔죠? 이게 지금 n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다 k에 관한 식입니다. 그죠? 자, 여기는 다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네요. 보라색으로 하지 뭐. 자, 여기 있는 다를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음, 등호를 조금 이용하셔야 돼요. 어떤 걸 이용하느냐? 저는 여기는 얘를 갖다라 요 부분을 이용을 할게요. 자, 여기 얘를 풀어제껴서 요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얘를 풀어제끼면 칠분의 파이 마이너스, 자, 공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게 일이 필요하지. 자, 여기는 얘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k 더하기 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일부터 이까지를 삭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케이케이 플러스 일. 왜냐고 하면 여기 세 번째 항부터니까. 오케이? 일부터 n까지 있으니까 일, 이를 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계산하면 이 결과가 동일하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 있는 칠분의 팔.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자, 여기 있는 요 주어진 상황을 좀 약간 눈치를 채야 돼요. 이거를 삼분의 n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라고 하지 말고요. 여기는 얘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렇게 전개를 해서 k제곱. 이게 지금 가까이 해보지 뭐. 여기 있는 시그마, 여기 있는 k는 일부터 n까지 k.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여기 있는 얘는 계산하지 말고 여기다 일, 이를 넣어가지고 다 하면 되니까 여기는 일을 넣으면 일 곱하기 이, 이 더하기 이를 넣으면 이, 삼은 육이 될 거니까 얘가 팔이죠. 그죠? 그럼 이게 팔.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부분, 자, 칠분의 팔 플러스 팔. 아하, 그죠? 여기 있는 칠이 오십육, 육십사. 어, 확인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금 요 부분 뭐야? 여기 요 부분? 아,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nn 플러스 일이라고 표현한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남아있는, 아하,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와우, 이게 다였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다 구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뭐였죠? 이게 k제곱이었거든요. 오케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되죠. 자, 여기는 에프 오. 자, 여기다가 오를 넣으니까 오가 되고요. 여기다 삼을 넣으면 삼, 사. 뭐 삼, 사라고 할게요. 설마 십이 제가 모르겠어요? 곱하기. 그 다음 육이니까 삼십육. 됐나요? 약분 구, 삼. 답은 오 곱하기 삼, 십오. 이렇게 해서 답은 몇 번? 오 번이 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독특하죠? 여기 있는 첫 번째, 그죠? 여기는 요 조건을 이용해서 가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문제죠. 자, 사 번. 자, 여기 있는 시그마 k는 일부터 백까지 최대값과 최소값을 빼래요. 자, 가나 조건을 볼게요. 다섯 번째 항이 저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누어서 각각의 여기는 점화식이 틀리죠. 어, 자, 일단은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지금 일단 적어봐요. 에이 오가 지금 오가 될 거니까. 자, 여기는 에이 육부터 구해보죠. 자, 여기는 에이 육은, 자, 이게 플러스니까 여기 요 부분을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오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이 칠은, 자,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일 때는 요걸 따르는 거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오가 되는 거죠. 어, 반복이 됩니다. 그죠? 에이 팔은 또 역시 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쭉쭉쭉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 에이 백까지가 될 거니까 우리가 에이 일부터 에이 사까지가 결국에는 얘가 최대 최소를 결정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오부터 여기는 백까지는 고정이 되어 있죠. 오부터 백까지는 뭐 계산을 빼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보죠 뭐. 여기 얘가 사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구십육 개 있을 거 아니에요. 구십육 개를 두 개 묶음으로 했으니까 나누게 되면 사십팔 묶음이 있겠죠.
그래서 이게 사, 팔, 삼십이, 사, 사, 십육, 백구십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는 요 값을 저희가 알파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최대값, 최소값은 알파 더하기 백구십이. 그죠? 여기 있는 뭐 최소값을 뭐 아무튼 여기 있는 얘를 또 역시 또 알파 프라임이라고 할까요? 여기 있는 최소값을. 그럼 여기 백구십이를 빼게 되면 여기 있는 이게 날아가서 결국에는 요걸 구하는 거죠. 요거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거꾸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에이 오를 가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다가 에이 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 사 거꾸로 갈 거니까 에이 삼, 에이 이, 에이 일 요렇게 세팅을 좀 해주시고요. 자, 여기는 에이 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값, 최소값 다 구할 필요 없이 그 상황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요거 더할 때, 그죠? 다, 더할 때는 무조건 뭐가 돼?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크면은, 각각이 크면은 최대가 되고 작으면 최소가 되는 거죠. 음. 자, 이걸 좀 약간 이용하겠어요. 자, 이게 오죠. 자, 가보겠습니다. 그럼 거꾸로 여기 갈 거니까 얘가 만약에 오라고 그러면 여기 있는 각각의 두 가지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십일이 나올 거고, 여기 있는 얘가 만약에 요거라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빼게 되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 에이엔, 그죠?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물론 사가 되겠지만 마이너스 일이죠. 요런 갈림길이 발생을 합니다. 요거 확인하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 사부터 또 여기 또 갈래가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에이 사가 이게 지금 십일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얘는 십칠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일을 빼게 되면 팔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가 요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다 볼 필요 없이 저희가 이제 최대값, 최소값을 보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각이 최대, 최소가 되면 되겠죠. 여기 있는 십일 마이너스 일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최대가 되려면 일단 여기 있는 요쪽에서 이제 최대가 발생을 할 거고요. 여기 있는 에이 사가 마이너스 일 최소가 발생하겠죠. 최대값은 여기 요 부분 안 보는 거죠. 오케이. 다 볼 필요는 없잖아요. 자, 여기 있는 얘를 그 다음에 십칠, 또 역시 십칠을 넣으면 얘가 이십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십칠을 넣으면 이게 지금 십사니까 이게 마이너스 칠인데 최대값을 보고 그냥 볼 필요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십삼 거꾸로 가면 되니까 이십삼 넣으면 이게 이십구, 이거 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최대값은 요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할까요? 자, 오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칠 더하기 이십삼 더하기 이십구 이렇게 되겠죠. 등차수 일이죠, 그죠? 여기는 십칠이 몇 개 있어요? 십칠이 다섯 개 있는 거와 마찬가지죠. 중간에. 그래서 이게 팔십오. 그래서 최대값은 최대값은 팔십오 더하기 백구십이, 여기는 백구십이, 그죠? 어차피 뺄 거지만. 자, 그 다음 최소값을 볼게요. 자, 이제 마이너스 일일 때 이제 갈림길이 생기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는 얘가 오, 최소가 아니죠, 그죠? 자, 여기다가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여기는 요 값이, 음, 이게 지금 잠깐만 뭐 어디서 넣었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이게 마이너스 사, 에이투가 이가 나오는데, 아, 여기에서는 중요한 게, 자 보세요. 자, 여기 있는 게 이가 나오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게 플러스죠. 아, 이거 상황이 안 됩니다. 요 상황을 얘기하겠죠. 자, 마찬가지로 또 가볼게요. 자, 이게 오죠. 그 다음 여기는 얘는 십일, 이건 아니고요. 여기는 얘가 따라가면 이는, 자, 요렇게 푼 거야. 자, 따라오셔야 돼요. 자, 여기는 이는 마이너스 이 에이 엔, 물론 여기는 에이투지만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확인 되겠죠. 오, 자, 얘는 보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다 왔어요. 마이너스 일이죠. 힘내서, 자, 여기는 이게 오죠. 자, 여기 넘기니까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 에이 원이라고 하지 뭐. 여기는 얘가 이가 나오는데 얘가 마이너스 되게 이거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최소는 요거와 마찬가지로 규칙을 따른 거죠. 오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일, 여기는 오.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부분을 다 하시면 사, 사. 이게 뭐가 돼요? 사, 사 다 하면 갑자기 머리가 정지했다. 자, 이게 있는 게 팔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최소값은 팔 더하기 백구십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물어보고 있는 두 개를 빼라고 했으니까 통통 날아가고요. 여기 있는 얘가, 아, 머리가 정지했네. 자, 여기 있는 얘가 뭐가 되지? 어, 칠십칠. 어, 답이 없네요. 음, 아하! 쏘리. 자, 여기 있는 오를 더해버렸네요. 여기에다가. 아, 오를 빼야 되겠죠. 어, 오를 빼게 되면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몸소 보여주고 있으면 차라리 답이 없어 다행이네. 이게 지금 사십, 사십. 뻔뻔한가요? 그게 제 매력입니다. 이게 팔십이죠. 팔십! 되겠나요? 요거 네 가지를 했는데 제가 오까지 더해버렸어요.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여기는 팔십 마이너스 팔, 답은 뭐가 됩니까? 칠십이라고 표현한 몇 번? 삼 번이 되면서 이상으로 부흥고등학교 학습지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